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열정의깃발입니다. 사야카 하죠. 사야카.
疲れてるからって油断はしないよ。
뭐 큰 그림이야. 잠깐만, 이거 얘 근데
おっと、危ないな。京子、無理すぎるなよ。
아, 시로와 소라의 고통에서 벗어났어. 아, 나 진짜 개고통이었. 개고통 지렸는데 진짜. 야, 저건 왜 원딜이 미쳐가지고 저거 하나만 사놓고 지금 보수로 내려가 있냐?
さ あ、次の相手は誰？
이거 버리는 카드 아니야?
이득이죠, 이거.
버리는 카드 아니야 저거?
버리는 거지.
아니, 이제야 올라오고 있어. 아니, 올라오는 게 아니구나. 저 라인에서 뭐 하는 거야? 띠리띠띠띠리 띠리리띠띠리. 아, 올라온다. <laughs>
疲れてるからって油断はしないよ。
보자. 올라오네.
레드 주면 안 될 것 같은 거.
약간 그런 느낌이지.
레드 줄 이유가 없어.
さあ、次
그냥 가자.
아니?
の相手は誰？
아니.
나니? 요무라고? 아니, 요무란다. 레이무네. 자.
아우, 이것들 하나도 맞을 생각 안 해.
아, 그래?
그냥 내가 먹으려다, 씨.
아! 못 썼어.
おっと、危ないな。
내가 먹을 거야, 그냥. 아, 진짜. 아, 진짜 맞아주기도 싫다. 야, 사쿠야, 뭐하냐?
자.
아우, 진짜.
さあ、次の 相手は 誰？
아, 존나 아파. 아, 미친. 아, 타워에 맞았어. 아, 개 같은 거 안 빨아도 포션, 안 빨아도 되는 포션 쳐빨았네. 아, 나 진짜. 보자. 아, 타워에 맞네. 아. 사야카가 평타가 센데
이제는 죽어도 돼.
疲れてるからって 油断はしないよ。
나는 참고로 Q선마입니다. 예. Q선마예요. 저는 플레이를 할 때 사야카.
뭐하냐? 그걸 왜 가냐?
보자. 저 진짜 돌리는 것만 해도 죽을 텐데 저거.
おっと、危ないな。
보자.
보죠. 못 이기면은 그냥 하면 돼요. 예, 파밍만 하면 돼.
하긴.
못 이길 것 같으면은 사야카가 정말 미드에 그지 같은 점이 하나 있다면은 얘는 못 이길 것 같으면 그냥 E만 존나 누르면 됩니다.
さあ、次の相手は誰？
예. E랑 Q 한 번만 훑고 가잖아? 그러면 라인이 그냥 터져 있어 이미. 라인에 CS가 깔끔히 정리가 돼 있어요. 보면은. 자, 그렇게 하면은 아니 이 새끼가 미쳤네?
疲 れて るからって油断はしないよ。
야 미친놈아, 니가 미드로 보는 건 아니야 임마. 보자. 어휴, 됐다. 사야카가 아주 치사한 새끼야. 지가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E만 써서 얘 간만 보다가 그냥 CS만 존나 먹다가 안 들어가면 돼. 참 얌체 같은 녀석이지 이제. 보자. 내가 얘 이걸 쓰고 있지만 참 얌체 같은 애지 이제.
危ないな。
음.
그쵸. 산책이죠. 뭐 얘 수준이면은 그냥 뭐 이제 산책하다가 이기는 수준이지 저거. 저거 얘 데미지 되기 시작하면은 Q에 쓸려요.
次の相手は誰？
Q에. Q에 쓸립니다 진짜. 보자. 이에 지금 얘 뒤질라 하잖아 벌써. 보자.
아, 사쿠야 뭐 하는 거야, 대체?
疲れてるからって油断は しないよ。
이런 거거든요. 이런 거.
어, 가냐, 가냐.
자, 저거 일단 얘 와드를 한번 해놓읍시다. 보자.
余裕余裕。
내 이럴 줄 알았지.
さあ、次の相手は誰？
넌 이마 사람 잘못 만났어. 딱 봐도 안 봐도 비디오야 저거는. 보자.
おっと、危ないな。
심지어 보였을 텐데 저걸 저렇게 들어가네. 야, 안 봐도 비디오죠. 이제 딱 이제 저 수준은 그냥 눈 딱 감고 이제 아 간다 하고 있으면 죽을 수준 이제. 어? 어? 보자.
さやかちゃんの必殺剣受けてみろ。トリニティエッジ。疲れてるからって油断はしないよ。
띠리리리 띠리리리리 띠리.
まだまだ負けるもんか。
보자. 죽으려고 환장했구나 니가. 보자. 어허, 안타깝네.
さあ、次の相手は誰？
저 죽으려고 환장했나 저거? 왜 저러냐? 보자.
疲れてるからって油断はしないよ。
그죠? 저건 이제 그냥 끝난 거나 다름없어요. 예. 미드지 지금 제가 죽은 거나 다름없어. 지금 사야카가 이렇게 크고 있는데 저게 이제 나댄다.
おっと、危 ないな。
그럼 이제 죽는 거지 이제. 보자. 항상 그냥 각 좀 보고 복 가면 돼요. 예.
왜 그쪽으로 달려가? 그거까지 상황이야.
보자. 각 보고 복 갈 각이다 보이면은 그냥 복 가면 됩니다.
疲れてるからって油断は しないよ。
이제 라인 딱 봤을 때, 아, 이거 들어가면은 대박 나겠다. 그때 이제 복 가면 돼요. top도 마찬가지야. 아, 이거 들어가면 대박 나겠다. 들어가면 됩니다. 그럼 각이 보입니다. 보자.
이상한 키리토 녀석.
さあ、次の相手は誰？
얼른 탱이나 먹여야겠다.
자, 보죠. 일단 예, super ultra gank을 위해서 예, 이속신을 가고. 아니 이런 개 같은 새끼가. 보자. 미쳤네 저거.
疲れてるからって油 断はしないよ。
집에 갔는데 방해를 해? 보자.
おっと、危ない。見たか、さやかちゃんの実力。さやかちゃんの必殺剣受けてみろ。トリニティエッジ。
아, 저 시에 저 저렇게 빠지네.
疲れてるからって油断はしないよ。
보자. 보자.
さあ、次の相手は誰？
나 존나 이 미친 시 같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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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보죠.
疲れてるからって油断はしないよ。
그렇게 이제 레스토랑스의 일원이 되는감? 히오스 한다는 거는? 보자. 레스토랑스. 보자.
夢想封印。余裕余裕。
안녕.
おっと、危ないな。
다 계산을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어? 네가 뒤질각이 딱 눈에 선하다, 야. 이거는 왠지 모르게 스이긴토가
疲れてるからって油断はしないよ。
됐어. 그 레드를 먹고 있을 것 같은 느낌이지.
음.
그죠?
さあ、次の相手は誰？まだまだ負けるもんか。さやかちゃんの必殺剣受けてみろ。
됐어.
疲れてるからって油断はしないよ。
봅시다.
아, 저,
おっと、危ないな。
됐고.
さあ、次の相手は誰？
갱각이 보인다가 아니네. 갱각이 보였는데 내 마음속에 갱각이었네요. 예.
疲れてるからって油断はしないよ。
보자. 아, 저 좀만 있었으면 헤이 나왔을 텐데. 아, 그게 성격이 급하구만. 그.
おっと、あ。
빠바빠빠빠빠빠빠빠빠빠
이렇게,
さやかちゃんの実力、さやかちゃんの必殺剣受けてみろ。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됐어.
トリニティエッジ。
보자.
さあ、次の相手は誰？
오지도 못한
余裕余裕。
에휴. 아이고, 트롤이 왔네. 트롤 각이야. 보자.
おっと、危ないな。
됐어. 잉? 갱각 어떻게 보냐고? 갱각 보기 쉬워요.
疲れてるからって油断はしないよ。
그냥 내가 얘 존나 얘 막 호로로로로로 거리고 있어. 예를 들어서 뭐 얘 애들이 막 호로로로 거리고 있어. 뭔가 이런 애들이 막 들어와가지고 뭔가 싸울라 한다. 그때 이제 애들이 개피다. 아, 이건 가는 거야. 끝입니다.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さあ、次の相手は誰？
이런 거 가능, 이런 거 갱각이라고 하는 거예요.
全てを断ち切ります。
예. 보자. 딱 봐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잖아.
さやかちゃんの必殺剣、まだまだ負けるもんか。
보자. 새끼가 대가리 터질라고 그냥 팍! 그냥 냠. 무리할 때. 네, 설명을 덧붙이자면은 저기 무리할 때.
おっと、危ないな。
오케이? 설명을 하자면은 그래요. 그런 느낌이야 이제. 무리할 때 하는 겁니다. 보자.
余裕余裕。
맞죠? 무리하죠? 이럴 때 죽이면 돼요. 예. 보자.
疲れてるからって油断はしないよ。
이것도 갱각이에요. 왜냐? 내가 찍을 거거든 내가 이따가.
さあ、次見たか、さやかちゃんの実力。
됐어.
뭐니 너? 좀 하자. 어차피 우리는 근데
疲れてるからって油断はしないよ。
죽었겠네.
보자. 저기 마이크 표시가 뭐냐고? 알잖아.
おっと、危ないな。
저 마이크 되는 거 아니야? 마이크 될 때 저런 표시 있잖아. 네, 올 거예요. 자, 온다.
まだまだ 負けるもんか。
됐어. 이렇게 하면 됩니다. 보자.
지금 해야겠다.
헤이는 습관적으로 정글을 놀라하거든.
疲れてるからって油断はしないよ。
저게 캐릭을 잘 아는 게 중요하지. 그냥 스킬 빠질 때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그때가 갱각이야. 보자. 자, 킬을 먹으러 한번 가볼까? 이거는 사야카가 존나 세기 때문에 열어도 돼요, 한타를. 오케이? 지금 가잖아? 다 죽입니다. 예. 지금 가면은 이제 아, 레스토랑 각이야. 자,
必殺剣受けてみろ。
이렇게 죽는 거예요. 예. 게장.
おっと、危ないな。
보자. 보자. 쓰는 사람 없지. 아니야, 있어. 고렙존에 가면 있어. 보자. 진짜 쓰긴 씁니다. 고렙존에 가면은.
疲れてるからって油断はしないよ。
가끔. 가끔 써. 가끔. 진짜 가끔이지만 어쨌든 가끔 써요.
근데 진짜 술 못한다.
됐어.
おっと、危ないな。
야, 저거 3일째 있었으면은 뭐다? 대가리 터진 거죠, 이제. 유령무희 가도 대가리 터집니다. 한 대. 헤이라서. 근데 유령무희는 안 갈 거예요. 나중에 신발 팔고 갈 수는 있는데 사야카 100% 크리가 되잖아.
さあ、次の相手は誰？
원딜이 대가리가 한 대 빡 때리고 Q로 긁기만 해도 죽어. 아주 실피가 남을 거예요. 정상적으로. 그래서 죽어요. 네, 하다가. 자,
疲れてるからって油断 はしないよ。
뭐 그런 상태가 됩니다. 자, 일단은 저 친구가 집에 갔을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보세요. 네, 이럴 줄 알았다.
まだまだ負けるもんか。
안 가거든. 스이긴토는 저런 거에 집 안 갑니다. 오케이?
おっと、危ないな。
네, 이럴 줄 알았어. 아주 그냥 가는 거야.
멋있고.
이것도 갱각이에요. 가면 됩니다. 가면 돼.
疲れてるからって油 断はしないよ。
그냥 가면 돼요. 저거 뭐다? 죽이는 각이다. 저거 뭐다? 네, 대가리 터트리는 각이다.
見たか、さやかちゃんの実力。
됐어. 새끼 얘. 님 귀한 모션 졸라 띠디디디디 하는 거 안 하는데 이번만큼 하는구나. <laughs>
그렇죠. 아까부터 깠더라고요, 저거.
농락. 그래? 했어? 어떤 애가?
미카사가요.
미카사가. 보자.
疲れてるからってさやかちゃんの必殺
됐어.
어우, 민망하네.
剣、まだまだ負けるもんか。
됐어. 에이 새끼야. 어? 이 새끼야. 들어오는 거 아니야 이 새끼야. 보자.
おっと、いいよ。
사야카는 이런 식으로 쓰면 됩니다. 그냥 보다가 아니 신기가 나오잖아! 아니 이런. <laughs> 오예. 삑!
さあ、次の相手は誰？
난 가우스 갈 건데? <laughs> 가우스 가도 머리 터질 텐데 이거. 보자.
疲れてるからって油断はしないよ。
그렇게 그는 가우스를 갔습니다. 여러분들이 성검을 그렇게 애타게 찾고 있지만 보자.
余裕余裕。
보자.
さやかちゃんの必殺剣受けてみろ。トリニティエッジ。おっと、見たか、さやかちゃんの実力。
됐어. 하하하하하하하하하. 따라라라따따따따따따따.
まだまだ負けるもんか。さあ、次の相手は誰？
됐어.
疲れてるからって油断はしないよ。
아니 이거는 나루호도 갱각 데스네? 갱각? 갱각이죠.
もう余裕余裕。
됐어.
おっと、危ないな。
끽. 아, 아깝다. 가서 조질라고 했는데. 야, 어시가 하나밖에 없어. <laughs> 처음인데 어시가 하나밖에 없는 깔끔한 킬쟁이. 킬딸도 아니고 그냥 어시가 하나야.
疲れてるからって油断はしないよ。
킬딸 아니죠. 예, 킬딸 아닙니다. 다 내가 뒷놓고 내가 먹은 거라. 아, 킬딸 있긴 했다. <laughs> 킬딸 있긴 했어. 골렘. <laughs> 본라인에서 몇 번 있었지 이제. 역시 예.
さあ、次の相手は誰？
띠띠리 띠띠띠띠띠띠 따라라라라따따 따라라라라따따. 보자.
さやかさんの実力。
따라라라라따따 뚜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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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루루루루루루루.
疲れ てるからって油断はしないよ。
보자.
さや余裕余裕。
보자. 터지는 거야 그냥. 보자.
夢想封印。
됐어. 아! 오! 오, 미친 것들 진짜.
おっと、危ないな。
보자. 엄마. 엄마 씨에 뒤집 뻔했네. 보자. 인생 하직샷 갈길 뻔했다 야. 아, 이 나장이 있어야 되겠네 이제. <laughs> 보자.
さあ、次の相手は誰？
아씨, 졸라 나대다가 그냥 뒤집 뻔. 드래곤 먹자. 골렘이 같이 있으면 안전하겠지 뭐.
저 없어도 될 것 같은데요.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아, 나 흡혈 때문에.
疲れて るからって油断はしないよ。
보자. 나장 올리세요, 나장. 철사 가도 되는데, 철사 가면은 이제 터트리긴 할 거거든요?
さあ、次の相手 は誰？
나장 가겠습니다, 근데. 왜냐하면 아까 얘 죽음을 느꼈어. 그리고 더 많이 죽이려면 지금 나장이 나을 거예요. 아야, 골렘 뭐하냐? 거기서 어그로나 끄고 있어, 이제. 보자.
저 일로 오죠.
看来要
저물이 이거 먹어야지.
아, 이런 미친, 아!
危ないな。
아, 이 개같은 년아! 어시를 만들어, 이 새끼가. 보자. 이 미친놈이.
さやかさんの必死。
負けるもんか。
됐어. 됐어.
油断はしないよ。
엄마 존나 아픈 거. 엄마 존나 아픈 거. 엄마 씨에. 엄마 진짜. 됐어요.
さあ、次の相手は誰？
아, 존나 아파. 이거 걸어가는 이유가 헤이 때문에 그래요. 헤이가 방금 불빛이 있었어.
ソウルジェムがこ んなに濁ってる。おっと、危ないな。
아, 봅시다. 자, 여기서 이제 두 가지를 갈 수 있어요. 두 가지.
やるわね。疲れてるからって油断はしないよ。さやかちゃんの実力。
됐어.
さあ、次の相手は誰？
르르르르르르르르 르르르르르르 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그죠? 뿅! 누군가 이제 적중에 근데 가갑을 갈 거예요. 이따 보면은. 보자.
아, 죽었다.
됐어. 됐어.
止まれ。時よ止まれ。
디디디 서렌. 사야카가 얘 뚜까 패고 다니니까 <laughs> 결국에는 얘 서렌 치네. 뭐 얘 이겼네요. 머리를 그냥 탈탈 털었네요 그냥.